안녕하세요. 머니푸머입니다. Fed, 미국의 Federal Reserve System 연방준비제도는 전 지역에 12개의 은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이 8월 5일 날 재미있는 리포트를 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가 미국 경제의 근본적인 체질을 바꾸는 그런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비단 미국 경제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커버 그림은 거위의 꿈입니다. 날아가고 싶은 거위를 경제성장으로 표시해봤고요. 저 멀리 다른 거위들은 날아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 날아가는 거위들은 과거의 꿈일 것입니다. 경제성장 측면에서 저렇게 높게 날아가는 거위들은 지금 없지요. 거위의 꿈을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금융위기와 거기서 파생된 테일리스크라는 것입니다. 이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의 보고서가 지금 현재 전 세계가 왜 저성장, 저금리로 빠져들 수밖에 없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재미있으면서 경제 분석 차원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내용이 담겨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이 8월 5일 2008년 금융위기가 미국 경제에 미친 영향이 심각함을 알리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미 연준은 2007년 8년의 금융위기 이후 최악의 경기후퇴를 The Great Recession, the는 유일한 것에 붙이죠. The Great Recession이라고 다른 경기후퇴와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의 경기후퇴가 굉장히 경기 하강이 극심했고 장기간에 걸쳐서 경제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 연준은 이 The Great Recession을 그 이전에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일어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일리스크, 꼬리 위험이라고 하죠. 꼬리 위험이라는 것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확률 분포상의 양쪽 끝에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작은 위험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중간에 종 모양 쪽이 평균 쪽이고 거기는 평균 근방에서는 확률이 일어날 확률이 높죠. 양쪽 끝으로 갈수록 일어날 확률이 떨어집니다. 이것을 테일, 꼬리에 위치한 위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tail risk가 한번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현대에 사는 경제인들은 금융위기가 반복될 것인지 두려워하면서 이런 금융패닉 현상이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새로운 현실이라고 합니다. 이런 tail risk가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인식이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금융위기 트라우마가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금융위기가 우리에게 미친 첫 번째 영향은 꼬리 위험에 대한 인식의 변화입니다. 일어나기 어렵다 해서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인식 변화가 우리 생활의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금융위기 이후에는 뱅크런 가능성에 대한 인식 변화가 불가능에서 가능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림의 왼쪽에서 보시는 것이 S&P 500 옵션에 반영되어 있는 skew 왜도라고 그러는데요. 이른바 tail risk를 반영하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2008년 이후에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죠. 실제로 시장 거래되는 사람들의 심리상에 이미 지표상에서 반영이 되고 있고, 이것은 구글 트렌드의 리스크와 tail risk와 관련된 검색량입니다. 이것도 2008년 이후에 그 전보다 기본적인 수준이 점프하고 있죠. 우리가 굉장히 tail risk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해지려는 욕구도 커지고 위험을 회피하는 쪽으로 경제 행동이 변한다는 것이죠. 이 안전과 위험에 대한 선호의 모양은 현대 경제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위험에 대한 태도가 투자 양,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치죠. 거기에 영향을 미쳤다는 것이죠. 금융위기의 트라우마가 사람들의 위험에 대한 태도를 바꿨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금융위기 트라우마, tail risk에 대한 인식 변화가 경제 성장 속도를 뚝 떨어뜨렸다는 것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 점선이 금융위기 이전에 평균 성장 속도 추세였는데 2015년 실제 실질GDP는 거기에 그 추세선에서 12%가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기업이나 개인이나 투자의 기대 성과와 위험을 분석해서 투자 대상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2008년 이전에는 이런 금융위기가 발생할 위험 확률이 굉장히 낮아서 고려치 않고 활발하게 투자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위험 리스트에 금융위기 위험이 추가되면 또 거기에 대한 심각한 부작용을 경험으로 알고서 투자 활동이 위축이 됐다고 합니다. 금융위기 위험의 인식이 투자 활동의 위축으로 반영이 돼서 경제성장이 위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장기적이고 근본적인 성장의 억제라고 해서 Secular stagnation이라고 경제학자들은 부르고 있습니다. 이른바 위험이 커지면 투자할 때 조달하는 비용도 커지고 요구 수익률이 커지고 웬만큼 기대 수익이 높지 않으면 투자의 현재 가치가 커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가 급격하게 위축이 되죠. 그만큼이 반영이 됐다는 것입니다. 금융위기 위험이 실질GDP 성장 속도의 12% 하락시키는 그런 만큼 반영된 걸로 모델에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금융위기 이후에 전 세계적 전반적으로 경제 성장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인구 고령화, 총요소 생산성이 떨어졌다. 여러 가지 분석이 많은데요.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은 금융위기가 촉발시킨 위험에 대한 태도 변화가 투자 활동을 억제하면서 경제 성장이 근본적으로 다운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학습 효과죠. 속담에 자라보고 놀란 것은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작은 이벤트 발생도 극단적인 경우까지 상상을 해서 스스로 투자 활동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설명으로 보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이러한 tail risk의 인식에 대한 변화는 안전에 대한 태도를 바꾸고 안전자산 선호를 강화시키면서 그 수요를 높여가지고 risk free asset, 무위험 자산이라고 하죠. 만기 시에 원금 회수가 되지 않을 위험이 없는 그런 자산을 무위험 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런 자산에 가지고 있는 수익률을 무위험 수익률, risk free rate. 대표적으로 국채가 무위험 자산이고 국채 수익률이 무위험 수익률입니다. 이 무위험 수익률이, 국채 수익률이 금융위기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 위험 회피 경향이 높아져서 수익률이 낮아도 국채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국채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국채를 판매하는 할인율은 떨어지는, 국채 수익률은 낮아지는, 즉 무위험 수익률이 계속 전 세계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저금리 현상도 이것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채 수익률이 떨어지는 것은 국채는 안전자산뿐만 아니고 liquidity, 유동성이라는 것은 만기 전에 시장에 나가면 언제든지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시장에 가서 매매를 통해서 확보할 수 있는, 뭐 특별한 불이익 없이 그런 것이, 그것이 국채죠. 그것이 특히 미 국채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도 계속 안전성, 유동성 때문에도 국채 수익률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 수요는 계속 높아지고 있다. 주요국의 국채가 마이너스 금리로 들어가는 이유도 설명될 수 있는 것이죠. 크게 되고 나니까 장기간 동안 자산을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쉽지 않다. 그런 인식이 커진 거죠. 보시는 그림은 독일, 일본, 미국, 영국의 국채의 2006년 이후에 수익률 변화입니다. 이때 2006년에 0을 기점으로 해서 2008년, 2009년에 쭉 떨어져서 회복이 되지 않고 있죠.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만큼 하락했다가 다시 0 이상 넘어가야 그 이전 수준 넘어가는 건데 회복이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전 세계적인 금리 하락 추세.
머니부모가 보기에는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의 분석이 상당히 재밌고 유익하고 시사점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정리를 해봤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의 이론에 의하면 우리 거위는 꿈을 접어야 되겠죠. 위험에 대한 태도, tail risk를 잊기 전까지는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여러 가지 연구들을 하면서 물질적이고 기계적인 시스템 측면의 연구들을 많이 합니다. 요소 생산성이 어떻고 기술이 어떻고 고령화가 어떻고 그런 측면이 많은데, 심리적인 측면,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위축됐다, 위험에 대한 태도가 바뀌었다 라는 심리에 대한 연구를 한 연구 보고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행동경제학의 영향을 받은 것도 같고, 하지만 그 유추해낸 결론들은 굉장히 타당합니다. 경제 성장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먼저 경제 주체들의 심리를 다스리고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여러가지 경제 활동할 수 있도록 의욕을 부추기는 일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것들이 방법론이 어떤 것이 될지는 많은 연구들을 해봐야 되겠죠. 또 다른 면은 우리가 과거에 얽매여서 우리 스스로가 나아갈 길을 막고 있지는 않는지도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 경제 성장을 막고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닌 우리 스스로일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내용이 될 수 있겠죠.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외신을 통해서 유익하고 의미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는 머니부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